하나님 말씀은 호세아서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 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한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9장 말씀입니다. 호세아 9장의 배경이 여러분 있어요. 그 배경은 뭐냐면 추수 때입니다. 추수 때. 우리나라도 여러분 그 추수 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모든 것이 넉넉할 때입니다. 먹을 것이 많고 또 각종 곡식과 과일들이 많이 나오는 때가 그 추수 때이죠. 그래서 우리 추수감사주일 거기도 이제 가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 우리에 주신 것이 많고 또 그것에 대해 감사해라, 이렇게 우리 추수감사절을 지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땠느냐 말씀을 봤더니만 여러분 1절의 중간을 좀 보세요. 1절 중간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느냐? 내가 음행하여 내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났고 음행을 하였다. 아니 지금 하나님께서 각종 실과와 과일과 곡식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또 하나님께 가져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되는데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다른 것에게로 갔습니다. 하나님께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니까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가지를 않은 거예요. 어디로 가느냐? 바알과 아세라에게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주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하지 않고 우상에게로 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하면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하니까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도 여러분 이런 것 같아요. 우리도 그 건강할 때는 그 건강이 정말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언제 또 이 건강에 대한 감사를 하게 되면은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 이 병원에 가서 아플 때 생각해 보면은 아, 진짜 건강할 때가 너무 감사한 거구나. 그때 그렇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막 간절히 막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건강을 이렇게 또 주세요. 그러면 와, 진짜 나 아팠다가 건강해졌으니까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지, 이런 분들이 있죠. 근데 반대로 막 기도하다가 또 건강해졌는데 그 건강한 것을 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데 징계를 해서 이스라엘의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왜 징계를 하시느냐? 왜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느냐? 사실은 하나님 이거 다 너희에게 주신 것이다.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깨달았다면 빨리 돌아와라. 아니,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빨리 깨닫고 돌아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알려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9절의 말씀도 좀 보세요. 그들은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기브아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기브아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호세아 시대보다 앞선 시대가 이 기브아라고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사사시대 때, 여러분 우리가 어저께 저녁에 수요예배 때 사사기서 17장을 봤거든요. 근데 이 기브아 시대는 언제를 얘기? 사사기 19장에 나오는 그 시대를 기브아 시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레위인이 첩을 토방 내서 살인하는 그런 사건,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때가 이 기브아의 시대예요. 그리고 사사기 19장부터 시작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는 어떤 때였느냐? 종교적인 타락이 가장 극심했던 때고 성적인 문란이 심했던 때입니다. 또 각기 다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던 그런 시대인 거죠. 우리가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서 또 우리가 선지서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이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징계하실까요? 그냥 이스라엘을 그냥 쫄딱딱 진짜 다 망하게 하기 위해서, 완전히 없애버리기 위해서? 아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들이 진짜 싫어서 그래서 징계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 징계의 목적은 뭐예요? 그들이 깨닫고 돌아오기 위해서. 깨달아라, 깨달아라, 깨달아라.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잖아요. 좋게 좋게 얘기 많이 했습니다. 선지자를 여러 명 보냈어요. 계속해서 보냈어요. 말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안 돼요. 갈 때까지 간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징계를 해서라도 돌아오게끔, 알게끔. 정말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는데 그것이 누가 주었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징계를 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니, 광야에서 40년 동안 정말 힘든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열심히 한 거예요. 처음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너무 좋았고 하나님께 감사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또 원주민들도 열심히 다 몰아내고 전쟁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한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좋아서. 점점 어떻게 해요? 그 마음이 시들어지는 거죠. 점점점 시들어지고 하라고 했는데 하지를 않아요. 하라고 한 게 너무 힘들고 거추장스러운 겁니다. 귀찮아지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던 것들을 점점점 안 하게 되는, 안주하게 됩니다. 안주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점점점 정체가 오는 거죠. 하나님이 하라고 했는데 하지 않으니까 안주하게 되고, 안주하게 되니까 정체가 오는, 정체하니까 하나님과 멀어져서 점점점 죄를 짓게 되어지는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갈수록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그리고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더 이상 멀리 가지 말아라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면서 말씀해 주시고 징계를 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하시는 이유는 뭐다? 죄를 깨달으라는 거예요. 더 멀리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에게 평화를 주고 평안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이것을 깨달으라. 오늘 말씀은 여러분 이렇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면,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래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믿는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믿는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어떻게 살 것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이 살 것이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 마음을 돌릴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것을 가지고 다른 곳으로 갈 것이냐? 하나님을 떠나 살 것이냐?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그리고 공급자는 누구냐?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 것이냐? 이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는, 더 감사하는, 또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그러나 그 인내가 끝까지 가진 않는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실 때 돌아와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그때서야 후회할 때가 많습니다. 잊어버리지 않게 해 주옵소서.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은 누가 주신 것인가? 베풀어 주신 것인가? 누가 공급자인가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누가 나의 주인인가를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감사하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